네, 안녕하세요. 미래나노텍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미래나노텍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자, 미래나노텍의 지속적인 하락 속에 금일 양봉의 캔들이 나와주면서 삼 점 사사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백이십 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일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주면서 외인이 빠져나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큰 폭의 상승세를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기관이 지속적으로 좀 들어와주고 있고 금융투자 그리고 투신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어요. 자, 이 투신의 물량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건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증거일 수 있어요. 자, 왜냐면 이 투신이라는 애는 단타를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투신의 물량이 남아있다라는 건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미래나노텍이 반등이 나와주면 언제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그리고 반등이 나와주면 어디까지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대체 공휴일로 휴장한 가운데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의 매수 매도세가 엇갈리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새로운 해가 찾아왔지만 아직도 너무나도 힘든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수많은 좌절 끝에 얻어낸 저만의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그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금 회복 간절하다, 그리고 신년 힘차게 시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옵티코어를 추천드렸는데요. 스펙 수면 합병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 입성한 옵티코어가 상장 삼 일 만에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며 금일 오 퍼센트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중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금일 시초가 이천이백팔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이천이백팔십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번 수익 봤는데 한 번 더 가능할까요? 정말 간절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옵티코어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함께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피자일전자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이십구 일에는 씨제이씨푸드, 이십팔 일에는 제이씨현시스템, 이십칠 일에는 한독크린텍, 이십육 일에는 더코디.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의 평일이 이십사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단기 스윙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가셔서 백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단기 스윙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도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 신년이 찾아왔는데요. 자, 신년인 만큼 우리 주주분들 힘차게 시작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신년의 힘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미래나노텍으로 돌아와서 이 미래나노텍의 계열사인 미래첨단소재가 최근에 삼천억 원 규모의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을 좀 체결을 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면 미래첨단소재는 전날 국내 양극재 제조사와 삼천억 원 규모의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을 좀 체결을 했는데요. 이번 공급 물량은 직접 공급 및 분쇄 임가동 물량을 합쳐 연간 일만 톤 수준이라고 하고요. 이들의 매출액으로 환산을 하면 최소 삼천억 원 가량입니다. 자, 이는 올해 미래첨단소재 예상 매출액의 여섯 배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런 호재적인 소식과 동시에 미래나노텍이 좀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그때 이후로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스토캐스틱 차트를 살펴보면 침체 구간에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거나 현재 이 앞전에서 지지받아주던 구간까지 밀려줬으니까 이 구간에 지지를 받아주며 단기간 횡보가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주가가 좀 더 밀려준다라고 하면 이 백이십 선 구간, 만 사천 원 구간까지 좀 하락이 나와줄 수가 있고요. 자, 이 구간에 지지를 받아주면서 횡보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앞전에 여기 저항받던 구간에 좀 저항을 다시 한번 받아주며 박스권을 형성해 단기간 횡보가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좀 확인해야 될 부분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이에요. 자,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보면 외인의 수급이 좀 들어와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투신의 수급도 일부 좀 들어와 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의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스토캐스틱 차트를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 흐름 자체가 침체 구간에 좀 들어와주는 흐름이긴 하지만 이 앞전처럼 흐름이 꺾이는 부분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이 구간에 지지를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단기간 횡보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세력들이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리기 위한 세력들의 물량 매집 중이다라는 증거일 수가 있고요. 자, 이 앞전처럼 이러한 횡보 중에서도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끝낸 캔들의 시그널은 반드시 올 거고요. 자, 우리는 이러한 캔들의 시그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좀 알아야 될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배터리 필수 소재 리튬 가격이 새해에도 오십 퍼센트 오른다라는 기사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 앞전에서도 이 리튬 가격 상승으로 인해 리튬 관련주들이, 배터리 소재 리튬 관련주들이 일제히 좀 상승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내년에도 리튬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큰 반등이 나와줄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자리에서는 뭐다? 저점 매수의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 구간에 좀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이 좀 크게 나와준다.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좀 강하게 뚫어주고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자, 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러한 상승 추세 속에서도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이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시는 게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 실시간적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뉴스 속보나 일정 종목이 보고서를 실시간으로 올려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제 소통방에서는요, 매수 매도 타점도 좀 잡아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와 그날그날 이슈되는 종목들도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뉴스 속보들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단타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많은 도전과 실패를 반복한 끝에 저만의 검색식을 만들어냈거든요. 자, 이 검색식은 장전에 이 세력들이 어느 섹터로 움직여주는지 그리고 그 섹터 중에서 대장주를 잡아낼 수 있는 황금 검색기입니다. 제가 연말맞이 원금회복 프로젝트로 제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조건식을 만드는 방법을 자세하게 정리해놓은 자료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소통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문자로 링크 받아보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입장 후에 자, 이렇게 검색기 또는 검색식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검색식에 대해 자세하게 정리해놓은 자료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투자 파트너로서 도움 드릴 수 있는 한에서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적인 대응도 받아보시고 돈이 되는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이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